서울 신림동에 사는 68세 정미숙 씨는 2년 전 건강검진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. 공복 혈당 수치가 212 나왔습니다. 의사가 말했습니다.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해 생긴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혈관에 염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. 약을 드셔야 합니다. 미숙 씨는 두려웠습니다. 눈물이 났습니다. 인터넷과 책에서 당뇨 개선에 관한 정보를 찾아서 실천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, 식사 순서 바꾸기. 전에는 밥을 먼저 먹었습니다. 이제는 야채부터 먼저 먹습니다. 샐러드와 나물. 그 다음 생선이나 두부. 마지막으로 현미밥. 반 공기만 먹었습니다. 채소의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늦춰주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. 두 번째는 식후에 30분 걷기. 식사 후에 30분 정도 집 부근을 빠르게 걷습니다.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식후 걷기가 혈당을 12% 낮춘다고 합니다. 특히 저녁 식후가 매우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간식 끊기. 전에는 간식을 자주 먹었습니다. 과자, 빵, 떡, 과일. 이제는 안 먹습니다. 물만 마십니다. 배가 고프면 견과류 몇 개. 그게 전부입니다. 이 세 가지만 바꿨습니다. 212였던 혈당 수치가 한 달 후 180으로 떨어졌습니다. 더 열심히 했습니다. 1년 후 정상 혈당이었습니다. 의사도 놀랐습니다. 어떻게 하신 거예요? 세 가지 습관을 말했습니다. 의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계속하세요. 약은요? 지금은 필요 없어 보입니다. 미숙 씨는 이제 혈당약 없이 삽니다. 혈당은 여전히 100 전후입니다. 2년 전과 완전히 다른 삶입니다. 세 가지 습관의 힘입니다. 과학적 근거도 있습니다. 식사 순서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습니다. 식후 운동은 근육이 당을 흡수하게 합니다. 간식 끊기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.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충분합니다. 모든 당뇨 환자가 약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. 중증도에 따라 다릅니다. 하지만 이 습관들은 누구에게나 도움이 됩니다. 약을 먹더라도 혈당 조절이 쉬워집니다. 합병증 위험도 줄어듭니다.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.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모두 무료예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